정말 좋아요. 엄마가 데리러 왔거든요. 엄마, 엄마 물고기 봐. 우와, 색깔이 무지개색이다. 아이, 어, 우와, 아이 예뻐. 어, 뽀뽀. 옳지. 안녕, 껍질 속 달팽이야. 안녕, 안녕. 서지 안녕해. 옳지. 뽀뽀도 해줄까? 아, 안녕, 바위의 개구리야. 안녕. 안녕, 서지 안녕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안녕, 옳지.
<laughs> 음.
안녕. 해초 밑에 해마도 안녕. 안녕. 어, 뽀뽀. 해마도 예뻐해줄까? 옳지. 안녕. 바위 뒤에 개도 안녕. 안녕 해야지, 서지야. 안녕. 아, <laughs> 그렇게 가고 있어.
<laughs> 음.
안녕. 물풀 사이에 금붕어야. 안녕. 서지 안녕.
음.
아, 안녕했어. 안녕. 나란히 나란히 친구들 모두 안녕. 내일 또 놀러 올게. 내일 또 놀러 올게. 나는 이제 엄마랑 집에 갈 거야. <laughs> 내가 앞에 갈게요. 따라오세요, 엄마. 엄마. 내일 또 놀러 올게.